네, 밀대를 잘 찾았습니다. 어, 사무실 안에, 사무실 창고 일 층에 잘 보관돼 가지고 어, 열어주셔서, 잘 열어주셔가지고 잘 찾아서 어, 차에 싣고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 저기 저 외곽순환도로인데 어, 저기 어디죠? 벽제 쪽에서, 벽제, 고양시 벽제 쪽에서 신원동, 신원동 아이씨, 아이씨 쪽에서 어, 문산까지 새로 뚫린 길이 있어요. 자유로 쪽으로. 통행료는 좀 내는데 급할 때는 일로 갑니다. 급할 때는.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저기 일반 도로에서 차가 막히는데 뭐 시보, 신호 위반도 할 수가 없고, 소비자분들 시간 약속했을 때 가끔씩 이제 뭐 비용은 좀 나오더라도 가급적이면 시간을 맞춰 드려야 하니까, 어, 속도는 여기가 백 킬로미터입니다. 백 킬로미터. 규정속도 백 킬로미터를 지켜서 가고 있습니다. 밀대를 그 그게 밀대가 뭐냐면 스탠드 에어컨을 이렇게 이제 올리고 이동을 하는 겁니다. 이동. 뭐 에어컨 실내기 그 뭐 폐가전도 철거한 다음에 이동할 때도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전에는 이제 한 삼 년 전만 해도 밀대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등짐을 막 쳤어요. 근데 이제 우리 저 지인분께서 김 전문 프로가 있습니다. 그분께서 이제 제가 지금 이제 호땡땡 차를 꽂고 다닌다 했잖아요. 그 사, 그 산 기념으로 하나 주셔가지고 한번 써봐 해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전에는 뭐 장비도 많이 없어가지고 무조건 막 힘으로 막 몸으로 막 했는데, 지금은 이제 막 몸보다는 몸 생각하시고 장비를, 좋은 장비를 많이 쓰면 좀 작업이 수월할 거라 생각합니다. 월롱 아이씨 왔습니다. 통행료는 천오백 원입니다.
통행료는 천오백 원입니다.
정답입니다. 여기 통행료를 한번 그 뭐야 하이패스가 안 찍혔나 봐요. 그래서 찍히긴 찍혔는데 금액 정산이 안 됐나 봐요. 그래가지고 또 집으로 이제 그 돈 내라고 청구서가 나왔죠. 나와가지고 돈을 냈는데 다시 또 청구서가 나온 거예요. 어, 이게 뭐야, 청구서 왜 나왔지? 그래서 이제 어, 물어봤더니 그 고속도로에서 저기 통행료 이렇게 미납금 같은 경우는 차량 번호를 기입하셔야지 그 금액을 정리를 할 수 있답니다. 근데 이제 제 이름으로 입력했더니 그게 안 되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 지나간 날짜, 입금한 날짜 얘기를 해 주었더니 그 안내하시는 분께서 그러면 처리를 해주겠다 어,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뭐 연락이 없는 것 같아요. 한 그게 뭐야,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지나간 그 내역이 바로 냈거든요, 그날. 어, 오월 달께 시월 달에 나온 것 같아요. 시월 달에 천오백 원 안 냈다고. 저는 냈는데. 어, 그러니까 혹시나 통행료를 내지 않거나 어, 내셨는데도 이 기계상에서 문제가 있다 할 경우는 본인의 차량 번호, 차량 번호를 적으셔가지고 내시면은 어, 완료가 됩니다. 어, 파주 쪽은 좀 날씨가 흐립니다. 오늘 비가 오진 않는데 어제 일기예보 보니까 좀 구름이 끼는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그 전날 보통 어, 한 여섯 시, 한 다섯, 여섯 시에 어, 뭐 네이버나 다음 어, 검색란에 뭐 고양시 내일 날씨, 뭐 파주시 내일 날씨, 예, 그렇게 이제 검색을 하면은 그 시간대별로 날씨가 나옵니다. 시간대별로. 그러면 이제 그거를 참고로 해서 일 진행을 합니다. 이 에어컨이 설치하는 게 뭐 눈이 많이 오거나 비가 많이 올 때는 외부 작업이 좀 원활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관 가스하고 연결이 돼서 순환되기 때문에 내부에 수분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기계상에 좀 약간 데미지를 먹겠죠. 안 좋아지겠죠. 데미지가 영어인가요? 쓸지는 모릅니다. 하도 이제 듣다 보니 자연스럽게 남은 것 같습니다. 에어컨 업종에 하려면 조금 약간은, 약간은 단어는 알아야 됩니다. 뜻. 네. 뭐 기본적으로 이제 에어컨 하면 사이클, 사이클링, 사이클, 사행형 사이클, 압축, 응축, 팽창, 증발. 우리 이제 자격증 시험 보러 가면 나옵니다. 설치를 하는데 기본 원리도 알아야지 그 흐름을 아니까. 예. 흐름을 아니, 알아야지 이제, 어, 컴퓨터 할 때도 고압을 잠그고 돌린 다음에 보통 한 삼 분 정도 실외기 에어컨 철거할 적에 삼 분 정도, 짧게는 이 분, 짧은 거리는요. 보통 한 삼 분 정도 하면은 게이지 이제, 어, 압력 게이지 물려서, 우리 게이지 있죠, 게이지 물려서 체크도 하는데, 많이 해보니까 보통 한, 어, 완벽하게 거의 되는 게 가정용 같은 경우 한 삼 분 정도 돌리면 가스가 실외기에 다 들어가서, 들어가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목적지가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차를 세워놓고 화면을 꺼야겠죠. 여기가 산길인데 봄에는 이제 뭐 새싹이 파릇파릇하고 가을이면 단풍이 물들고 그런 길입니다. 근데 가운데 이제 조립식 건물이 있는데, 어, 여기 이제 분지 비슷해요. 지금 지나가는 길이. 조립식 건물에서 있는 난로를 이제 나무 난로를 틀면 이제 하얗게 길가가 꽉 찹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차를 이제 외부 공기가 안 들어오게 차단을 하죠. 예. 자, 거의 다 왔으니까요. 차를 이제 세우고 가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건강한 시간 되시고, 어, 에어컨 업종에 일하시는 분들 안전하게, 예, 안전이 최고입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